어? 여보, 어서 와! 큰일이야!
무슨 일이에요?
어항에, 우리 아기 어항에!
음, 이건 그냥 수초 같은데요?
어! 나쁜 수초 우리 아기 몸에 뿌리 내렸나 봐!
침착해요, 여보. 일단 병원에...
아! 당장 뽑아버리겠어!
헉!
에, 어,
아빠 미워.
어.
어항에서 아기를 직접 꺼내셨다고요?
네, 수초인 줄 알고 당겼더니
가정분만에 성공하셨군요.
에?
축하드립니다.
어,
여보, 우리 아기 손 좀 봐요. 정말 당신을 닮았어요.
어? 정말 우리 아기구나. 날 닮은 우리 아기.
음.
뭐라고요?
저기, 그런데 아가야, 어떻게 태어나자마자 말을 할 수 있니?
저기 좀 봐. 이 몬스터는 정말 끔찍한 소리를 냈어요.
그동안 이야기 잘 들었어요.
내가 너에게 글을 가르쳤는데
역시 당신은 좋은 아빠예요.
첫 마디가 아빠 미워.
놀라서 내뱉은 말이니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
그, 그러니 아가야? <laughs> 아빠도 한번 안아보자.
사양할게요.
어.
아, 아가.
음.
엄마, 아빠 좀 달래봐요.
<laughs>
아가야, 울지 마. 아가야, 울지 마.